그래서 일 년에 네 번 딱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어, 거래일로 둘째 주 목요일에, 어, 그냥 엄청난 장이 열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특별한 장이. 그래서 세계 일 위 거래량인 우리나라의 파생시장에 뭔가 이목이 다 집중돼서 오후장 세 시 이후에는 거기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자리 싸움을 하기 위해 오후장에, 어, 기관들이 돈을 안 써요. 어, 돈을 안 써요. 마지막에, 어, 베팅을 하기 위해서 어느, 어, 매도 베팅을 하든 매수 베팅을 하든 코스피 이백에다가, 코스피 이백이 뭐 좀 커야죠. 그쵸? 코스피 이백 다들 큰 종목이잖아요. 시가총액 코스피 일 등에서 이백 개니까 여기 돈이 많이 쓰여져야 하기 때문에 종목들은 심심해. 차라리 오늘 변동성이라도 있는 날이었으면, 마지막에 좀 큰 날이었으면은, 어, 종목들이 그냥 움직임은 막 있었을 텐데 오늘 그러지도 않고, 오늘 그러지도 않고, 어, 갭 떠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밋밋하게 옵션 프리만 죽이는 그냥 그런 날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게임 끝났다고 생각한 시점에 개인들도 뭐 자포자기, 외국인들도 뭐 이 정도면 무난하게 끝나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개-, 기관들이 마지막에 승부수를 던진 거죠. 삼백오십오 점 사오에 있던 거를 갑자기 코스피 이백을 삼백오십팔까지 빡 끌어올리면서 코스피 이백을 경계선상에 있는 삼백오십칠 점 오에 충격을 준 겁니다. 삼백오십칠 점 오 콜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뭐 나 포기, 자포자기, 어, 했는데 갑자기 내재가치로 들어왔고, 삼백오십칠 점 오 풋, 이 이하로 끝날 거다, 이 이상으로 끝날 거다, 요거예요. 풋콜. 삼백오십칠 점 오 풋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뭐예요? 야, 무난하게 먹겠네 로 끝난 거 아니에요. 그쵸? 삼백오십오 점 사오니까 마감이 삼백오십칠 점 오 밑으로 끝날 확률이 구십구 점, 뭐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뒤통수 맞은 거죠. 오늘 요런, 예, 마지막에, 어, 해프닝 이벤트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후장에, 어, 제가 종목들이 안 움직이는 거 보고, 어, 개입하지 마시고 좀 지켜보자라는 입장으로, 어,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어, 이렇게 되면 오늘 코스피 이백 마지막에 끌어올린 돈이 그냥 단순히 코스피 이백이 좋아서 끌어올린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무리하게 돈을 썼다라는 겁니다. 요거 삼성전자 등 마지막에 이 코스피 이백을 이만큼 한 방에 끌어올리기 위해서 써진 돈은 시간외부터 원위치 시킬 수 있고, 시간외가 안 그-, 시간외에서 원위치가 안 된다면 특별한 일이 밤사이에 발생하지 않는 이상 내일 종가, 내일 시초가부터 떨어져서 출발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밤사이에 미국 증시가 강하다면 그걸 이어서 뭐 커버를 하긴 하겠지만, 뭐 일반 평, 평범하게 특별한 내용이 없이 지나간다면, 어, 지나간다면 원위치 어, 원래대로 돈을 다시 어, 초기화해서 끝날 거고요. 오늘 외국인들이 어, 옵션에서 어, 갑자기 뒤통수를 당했기 때문에, 기관들한테 당했기 때문에 어, 선물에서 마지막에 만회를 어, 한다고 또 선물 매도량이 갑자기 막 늘었죠. 물론 선물을 청산하는 거기도 합니다. 예, 만기 청산. 그래서 오천억 정도가 지금 어, 매도가 잡혔고, 어, 외국인들은 결국에서 선, 결국 그동안에 이제 선물을 삼월달 만기 포지션을 계속 하방으로 만들어 놓고 있었잖아요. 음, 그게 바뀌길 바랬는데 결국에 안 바뀌었던 거니까 이렇게 되면은 외국인들은 선물에서 약 이천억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음, 토탈. 외국인들은요, 선물에서 결국에는 이천억 이상, 최소 이천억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고요. 한 방에 그냥 오늘 만기 딱 청산시키면서. 옵션은 이제 뒤통수 맞았다고 말씀드렸죠. 옵션에서는 약 오백에서 육백억 정도 손실이 발생했어요. 음. 자, 그러면 외국인들 입장에서 조금, 어, 뒤통수 기관들한, 우리나라 기관들한테 맞긴 했지만 어때요? 토탈로는 좀 충격이긴 하지만, 예, 선물에서 바짝 커버했기 때문에, 예, 승리로 끝나는 겁니다. 예, 옵션 포지션 싸움에서 마지막에 기관들한테, 어, 콜 쪽에서 내줬기 때문에 이렇게 끝이 났어요. 음. 반면에 이제 기관들은, 금융투자는 선물에서 외국인한테 졌습니다. 증권사라고 할, 뭐 기관들, 그냥 금융투자 중심의 기관들은, 어, 선물에서 외국인한테 졌어요. 애초부터 계속 하방 압력을 줬던 그, 어, 외국인들한테 못 이겼어요. 그래서 여기서 선물에서만 약 구백억에서 천억 정도 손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옵션을 어떻게든 사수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어떻게든 옵션에서 만회하려고 약 삼백억에서 삼백억 이상 수익으로 마감을 짓습니다. 조금이라도 만회를 한 거예요. 결국에는 외국인들에게 대략적으로 천오백억 정도의 수익이 발생했고, 기관들에게, 물론 기관들 뭐 다른 기관들도 계산을 해봐야겠지만, 음, 뭐 그냥 대표적으로 금융투자만을 놓고 그냥 본다면, 어, 대략 한, 대략 한 칠백억 정도 손실이 보-, 있다고 할까요? 그다음 뭐 다른 기관들 손실이야 한 삼백억 있다고 보면 토탈 한 천억 손실을 봤다고 하면 나머지 오백억, 제로섬 게임이잖아요. 나머지 오백억은 어떻게 됩니까? 누구예요? 개인들이 손실을 가져가겠죠. 나머지. 이렇게 끝났어요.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토탈 수익이고 기관들은 어찌어찌, 어, 옵션에서 마지막에, 어, 조금 손실 만회를 하고 끝난 겁니다. 네, 이렇게 오늘 마감을, 어, 일 년에 네 번 오는, 네, 이벤트가 이렇게 끝이 났어요. 네, 저는 마지막에, 어, 이 삼백오십팔까지 끌어올리는 걸 보고 쫙 소름이 전율 딱 소름이 확 돋았네. 음. 오늘 대통령 선거 일정 그 개표 방송 보느라 네 시 반 막 이렇게 잠들었는데, 그래서 굉장히 피곤한 루즈한 종목, 하루 종일 갭 떠가지고 우하향 횡보를 하니까 종목들도 대기해야 되고 대기할 만한 상황이었고 막, 어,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회담도 오늘 밤에, 어, 외무장관 회담이 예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어, 유가도 일단 급락은 했지만 다시 상승할 여지를 남긴 이런 상태에서 조금, 어, 좀 대기를 하는 상황에서 굉장히 피곤하고 막, 어, 루즈한 이런 상태였는데 갑자기 마지막에 잠이 확 깨는 뭐 그런 만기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네. 이래서 선물 옵션을, 어, 보는 거예요. 왜 정말 그 일반 증시, 주식, 코스피, 코스닥에도 영향을 크게 미치기 때문에. 예, 오늘은 기관들 자체가, 어, 오후에 돈을 안 쓰는 게 너무 명백하게 보였고, 돈을 안 쓰는 기관들이 있는데 굳이, 예, 굳이, 음, 거기다 비비고 막 매매를 하겠다고 하면은 타이밍이 혹은 손실이 날 확률이 점점 커지겠죠. 음. 기관들도 돈을 써주고 외국인들도 돈을 써주는 날에, 어, 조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도 조금, 어, 이제 러시아도 이제 돈 다 떨어졌으니까 전쟁하는데 하루에, 어, 이십 조, 어, 일, 이십 조씩 이제 들잖아요. 어, 그 비용도 많이 떨어졌고, 음, 러시아도 협상을 하지 않으면 기-, 국가가 디폴트 되고 막 이런 상황이 되니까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협상이 잘 되고 뭐 좀 저, 어, 종전, 어, 뭐 휴전이든 종전이든 뭐가 이렇게 진전이 됐을 때, 어, 기관들 외국인들도 이제, 이제 마음껏 쓸 수 있을 때 그때 좀 적극적으로 덤비는 게 좋겠고, 지금처럼 주말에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불확실한 상태, 그리고 다음 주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어, 금리 인상 빅 스텝을 가지는 않겠죠. 영 점 오, 어, 비피 두 번, 한 번, 한 번에 두 계단을 올라가는 그 빅 스텝 금리 인상을 한 번에 두 계단을 올라가는 것을, 어, 하지는 않을 겁니다. 확률적으로 굉장히 낮아졌어요. 이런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하지만 시장에서 예상하기로는 영 점 이오 비피 한 단계 금리 인상을 할 것으로, 어, 보고 있고, 이렇게 된다, 이게 확정이 되면 조금, 어, 불확실성이 소멸이 되면서 조금 낮겠죠, 훨씬.
어, 다음 주 수요일, 우리는 목요일, 그 다음에 금요일에, 그 다음 주 금요일에 미국이, 미국도 일 년에 네 번 있는, 또 우리나라 지금 오늘 봤던 것처럼 미국도 일 년에 네 번 있는 이벤트. 어, 거래량으로는 우리나라가 세계 일 위 파생시장이고요. 거래 대금으로는 또 미국이 세계 일 위 파생시장이기 때문에 서로 일, 이 위예요. 거래량, 거래대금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도 미국이 풋옵션이 우세합니다. 어, 그래서 어, 미국에서도 굉장히 큰 전쟁이 일어날 거고, 금융 전투가 일어날 거고, 거기에 맞게 우리는 지금 굉장히 미, 나스, 나스닥 선물에 민감해서 움직이잖아요. 최근에 보면 글로벌 증시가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면서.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굉장히 요동을 칠 확률이 높습니다. 어, 갑자기 뭐 급격하게 평화적으로 전개가 되지 않는 이상, 음, 원자재 가격, 상품 선물 가격도, 어, 상품 선물 시장도 굉장히 불안, 불안, 뭐야, 불안정할 거고, 어, 그런 상태가, 어, 다음 주도 여전히, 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차분히 다음 주에 최소한 에프오엠씨 결과 보고 리스크 불확실성 해소되고 나서 접근을 하거나, 어, 미국도 풋옵션 다 정리가 되고 저기서도 이제 선물옵션 끝나고, 지금 공매도, 미국은 지금 공매도도 엄청나게 많고요. 풋옵션도 엄청나게 많고 선물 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일단 그때까지, 어, 쉽게 안 올릴 거라고 생각해요. 계속 우리나라처럼 마찬가지예요. 그게 지나야, 어, 거기서 게임이 끝이 나야, 어, 다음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넥스트 플레이로. 네. 하여튼 그런 상황이니까 아끼고 아껴서, 아끼고 아껴서 참고 참아서 다음 주에 한번 승, 뭐 어차피 종목들은 상한가 한 방이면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상한가 한 방이면 굉장히 예쁘게 다 정리가 되잖아요. 어, 그럴 수 있는 종목들 혹은, 어, 다음 주에 돈, 어, 이 있는 경우, 만들어둔 돈과 돈이 있는 경우 그거를, 어, 대형주 중에서 흐름을 잘 타는 것들이나 또, 어, 또 마-, 낙폭이 심한 것들, 또 아니면은 윤석열, 어, 어, 당선 대통령의 정책 주들로, 어, 좀 꾸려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도 조금 참아야 될 가능성이 높아요. 금요일. 음, 다음 주 수요일이 임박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보고 하자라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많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밤사이에 회담이 굉장히 급진전이 된다면, 어, 또, 음, 그걸 이미, 어, 감안하고 움직일 거겠지만 그거는 일단 보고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여기까지, 어, 마지-, 오늘 삼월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에 대한 내용 정리해드렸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어, 대선 개표 방송 늦게까지 보시느라 피곤하신 분들, 저 또한 그렇고 잠을 많이 못 주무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어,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또 일찍 또 주무시고 내일 아침 여덟 시 반에 아프리카 티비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네.
좋은 날이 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힘든 날 다 지나가고, 네, 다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푹 쉬세요.
감사합니다.